이렇게 원근각처에서 이렇게 신년하례 예배를 위해서 이렇게 오신 우리 귀한 목사님들 감사드립니다. 먼저 하나님께 크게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고문 목사님들 우리 한번 박수 한번. 멀리서 또 멀리에서 오시고 멀리에서 오늘 두 분 오셨어요. 그죠? 네. 멀리서들 더 먼저 오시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 늦지 않으신 분들이 거반 다 늦지 않으셨어. 오늘 또 이우순 목사님 오셔서 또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가 이제 국법이 점점 웃을 일이 많이 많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나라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성령 역사가 폭발수같이 임하고, 오늘 아 우리 강영주 목사님 제가 핵폭탄인 줄 알았지만 오늘 또 아 그냥 핵폭탄 몇 개를 그냥 또 날리셔서 할렐루야. 우리 한번 박수 한번 하고, 아 오늘 박박 많이 쓰셨어요. 하나님께서 크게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어, 저희가 그 산청기도원에 또 이번에 음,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빠지지 마시고 가시고요. 유월 달까지 계속해서 우리가 집회가 있고 계속 있어요. 또 이 자리에서 또, 어, 하나님께서 작년, 벌써 작년인데 캄보디아 갔다 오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한국교회에 불을 붙여라. 주의종들에게 불을 붙여라. 그래서 돌파 기도를 다섯 시간 동안 한 일 년 지금 이렇게 인도하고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능력이 임하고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고 저주가 끊어지고 그리고 엄청난 그 역사들이 일어나고 그 은사가 다시 회복되고 영권이 다시 입혀져서 지금 암암리에 계속해서 많이 뜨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어, 지금 은혜가 우리가 또 충만해야 나라 민족과 열방을 말씀의 불, 기도의 불, 찬양의 불, 응?
아멘.
이런 불이 임해야 돼요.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께서 불의 종을 쓴다 그랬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또 마음이 답답하고 컬컬하고 또 사역하다가 또 힘들 때가 있잖아요. 그럼 목요일 날 또 원하시는 곳은 제가 어디든 달려가서 이 돌파 기도를 해드립니다. 그러면 교회가 회복되고 첫째 목사님이 굉장히 영적으로 강성해지고 다시 예전에 은사가 회복되고 거기에 또 업그레이드되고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아멘.
암병이 치료되고 안수 안에도 오늘 예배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아멘.
예배가, 예배가 회복되니까, 응? 우리 안에 잡혀있던 것들이 빠져나가니까 생명의 빛으로 성령의 불로 임하니까 하나님이 역사를 해요. 그래서 막 이 악한 영들이 빠져나 안수 안에도 뇌종양이 그 즉각 즉각 그냥 예배 시간에 치료돼. 할렐루야.
아멘.
그런 역사들이 곳곳만, 그게 <clears throat> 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귀한 목사님들에게 다 있어요. 할렐루야. 다 달란트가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다시금 돌파가 되는 기도로 회복돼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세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하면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부협 회원 목사님들 또 성도님들 또 이렇게 가면 언제든지 우리 국부협에 가서 이런 역사들을 어, 같이 함께 어, 누리고 이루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되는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국부협을 하나 원근각처에서 또 열방과 세계 선교 가운데 하나님 우뚝 세우시며 아버지 뜻을 이뤄갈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자, 그리고 우리가 유월 달까지 집회가 잡혀 있으니까 여러분들 신청하시고 또 여러분 각 교회에도 어, 신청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 이창조 목사님 요번에 또 돌파 가서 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다 함께 하시고 또 우리 구리 성민중앙교회 또 집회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어, 고모님 또 여기 원주에도 내려가고 전국으로 다 순회하고 세계로 순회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걱정 없어요.
아멘.
우리 저기 뭐야 한의원 목사님 오셨잖아요. 할렐루야. 예, 국부협 이제 세계로 나가라고. 아멘.
아멘.
예. 우리 또 강영준 목사님 예전부터 다 이런 닦아놨잖아요. 아멘.
아멘.
우리 강영준 목사님, 우리 한 목사님, 전용만 목사님 등에 업고 가면 할렐루야.
아멘.
<laughs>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 목, 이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 이름을 갖고 나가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가면 힘들어.
아멘.
하지만 이 목사님들 함께 가면 더 열리고 할렐루야 큰 역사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중요하고 고문 목사님 중요해요.
아멘.
그래서 항상 우리 고문 목사님들, 대표 고문 목사님 오늘 오시지 못했지만 항상 관심 있게 기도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리고 고문 목사님들에서 잘 섬기고 기도하고 또 회원들을 서로 사랑하고 그런 우리 국부협 될 때 하나님 기뻐하시며 예, 눈물로 씨를 뿌릴 때에 반드시 또 내년에는 기쁨으로 여러분 사역 가운데 큰 일이 일어나고 여러분의 또 자녀 모든 것이 다 형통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일하고자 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영권, 인권, 물권, 실권까지 내려주시고 할렐루야.
아멘.
저는 우리 국부협에 하나님 영권, 인권, 물권, 실권이 내리게 하옵소서. 기적 같은 역, 그냥 가는 곳곳마다 앉은뱅이라 봉사가 눈을 뜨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천만 집회를 할 수 있는 천만 집회 할렐루야.
아멘.
천만 집회를 할 수 있는 그런 영성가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요. 음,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새벽 여섯 시, 오전 열 시 삼십 분, 두 시 삼십 분, 일곱 시 이렇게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번에 가시면 제가 응답받았어요. 불이 내려요. 할렐루야.
아멘.
네, 여러분 모두 가셔서 능력 받으시고 또 성도분들 또 데리고 오셔서 치료받으시고 불 받아야 돼요. 그래야 본교에도 충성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전에는 우리 한국교회는 기도 영성이에요.
아멘.
산기도, 새벽기도, 금식기도, 그죠? 이 기도로 기도해서 산기도에서 그냥 목사님들이 다 불 받고 능력 받고 우리 강영준 목사님, 어? 삼각산에서 얼마나 그렇게 하셨냐고. 그래 이렇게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저도 삼각산, 뭐 도봉산, 어, 내리 그냥 산기도. 이, 이 지금 대한민국 칠십 퍼센트 이상은 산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 전 세계의 마지막 선교 종족으로 쓰시기 위해서 곳곳마다 도장을 만들어놨어.
아멘.
산을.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거, 이 깨달아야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이 기도 영성을 다시 한국교회 기도 영성을 회복시켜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도원을 살려야 됩니다. 아멘.
아멘.
이번에 첫 집회가 응? 산청, 산청에 있는 큰 십자가 기도원이에요. 응? 큰 십자가 기도원. 할렐루야.
아멘.
여기에서 우리 모두가 전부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해서 큰 능력 받아 아버지 뜻을 이뤄가는 모두가 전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모두 한번 박수 한번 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